결론은 뭐냐면 이제부터 코덱스 이백, 그러니까 코스피를 추종하는 이티에프죠. 이티에프는 분할 매수 관점으로 굉장히 좋아 보인다. 네, 안녕하세요. 미래를 보는 하이트렌드입니다. 어, 오늘 주제는요, 퇴직연금에 대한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그 중에서 뭐 디비나 아니면 디씨를 쓰시는 분도 있겠지만 저는 오늘 디씨를 쓰시는 분들에게 좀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자, 오늘은 그동안 증시가 많이 하락을 했어요. 그래서 그동안 매매를 못하신 분들, 혹은 아직까지 뭐 물려 계시거나 아니면 어떤 이티에프를 사야 될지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말씀드릴 건데, 결론은 뭐냐면 이제부터 코덱스 이백, 그러니까 코스피를 추종하는 이티에프죠. 이티에프는 분할 매수 관점으로 굉장히 좋아 보인다 라는 의견을 좀 먼저 말씀드릴게요. 그에 대한 의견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현재 시장은 저는 심리적인 충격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중동 전쟁이 초과 확산 가능성은 저는 제한된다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에스앤피나 아니면 나스닥 이런 증시들이 많이 올랐어요, 그동안. 그러니까 고점에 대한 부담이 그동안 있었는데 최근에 하락하면서 이게 완화가 되기 시작했잖아요. 뿐만 아니라 일 분기 실적 시즌 시-, 진행 가능성을 좀 감안했을 때, 어, 시장은 충분히 좀 맞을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좀 하락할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고점 대비해서 막 십 퍼센트 빠지는 이런, 네, 많이 추가 하락하는 구간보다는요, 그냥 십 퍼센트 내에서 등락이 있다가 다시 반등하는 그런 잠시 쉬어가는 구간이라고, 어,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여러분들이 많이 심리적으로 불안해하시는 이란과 이스라엘에 대한 충돌 같은 거는요, 일회성으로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현재 양국 간의 교전이긴 하지만 이제 미국과 이란 등이 같이 개입을 하면서 과거 중동 사태급으로 격화되지 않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런 점에서 저희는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물론 지금 미국 상황에서도 당연히 이 전쟁이 확산되면은 물가가 올라가고 그다음 유가 상승 때문에 이 금리 인하에 대한 지연 가능성을 충분히 알고 있기 때문에 그들은 어떻게 해서든 막으려고 할 거예요. 그러니까 최근에 이스라엘에서 언론에 따르면요, 이스라엘 전시 내각에서 지난 주말에 이란의 간 공격에 대해서 전면전은 유발하지 않는다고 언급을 했잖아요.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고통스러운 보복은 나서겠다고는 네, 언지를 뒀어요. 근데 직접적인 전면전은 없을 거다라는 게 나왔기 때문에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구간을 좋게 보는 이유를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려 볼게요. 지금 증시가 너무 올랐기 때문에 최근에 다우나 나스닥이 좀 많이 빠졌어요. 빠짐으로써 이 씨엔엔에 저희 Fear and Greed Index라고 있습니다. 그런 게 이제 어, 현재 시장은 공포인가 아니면은 탐욕에 있나 라고 볼 수 있는데, 작년 십일월 이후에 첫 네, Fear, 그러니까 공포 구간으로 들어서기 시작했어요. 그럼으로써 우리가 이제 시장에 대해서 조금 더 탐욕 구간은 벗어났고 다들 공포에 있다라는 거를 역발상으로 생각했을 때, 아, 시장은 지금, 어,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구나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고요. 우리 한국 시장으로 따지면요, 어, 그동안 뭐 밸류업에 대한 테마가 좀 많이 불었잖아요. 근데 밸류업에 대한 차익이 반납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그거는 충분히 이제 반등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보여집니다.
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외국인들의 순매수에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도 언급을 했는데 최근 일 년 동안 코스피는 뭐 상승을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상승하는 와중에 외국인들이 환율이 올라도, 환율이 급등함에도 불구하고 계속 계속 순매수량을 늘려가고 있고요. 어, 금년도 일월부터 사월까지만 해도 네, 십오조 원가량 순매수를 했습니다. 근데 최근에 하락할 때 외국인들 크게 이탈이 별로 없었어요. 여전히 한국 시장을 좋게 보고 있다라는 관점으로 해석이 될 것 같고, 통상적인 환율 리스크 노출 때와 지금하고 너무 다르게 움직이는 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보통 외국인들은 환차손 때문에 이제 매수를 언제 해야 되냐, 아니면 한국 시장에 들어가지 말아야 되냐라는 고민을 많이 하는데 지금은 좀 다른 케이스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다음으로 얘기할 거는요, 이제 이, 삼 분기 들어서 자동차나 반도체 정도의 종목들에서 기업이 실적이 좋아질 게 좀 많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우리는 같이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특히 이제 엔비디아나 뭐 우리나라 에이아이도 마찬가지로 아직까지 모멘텀이 죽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우리 시장에 대해서 상승하는 랠리 중에서 어떤 이슈 때문에 하락한 상태다 라고 정도 이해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아직 많이 두려워하는 것 잘 알고 있어요. 예, 근데 뭐 언제까지 두려워한다고 매수를 안 할 수가 없는 거고, 그냥 합리적인 생각을 바탕으로 시나리오를 그려본다면 충분히 지금은 합리적인 구간이다 라고 생각이 일단 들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총선 이후에 빠지는 거는 뭐 당연히 있었던 거고요. 그리고 테슬라가 최근에 대규모 인력 감축을 통해서 어저께 오 퍼센트 정도 빠졌죠. 그래서 그런 모멘텀이 계속 발생되고 있는 거지, fundamentally 문제가 생겼냐 라고 봤을 때는 저는 아직, 어, 퇴직연금을 하시는, 운영하시는 여러분들께 ETF 매수는, 예, 지금부터는 좀 좋은 구간이다 라는 말을 오늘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 지금 저보다 형님, 누님들이 좀 많으신 것 같은데, 어, 제 영상을 통해서 가끔씩 에이아이도 예측을 하지만, 어, 제가 이런 인사이트도 많이 공유를 드릴 테니까 자주 놀러 오시고, 예, 뭐 저와 같이 힘들 때마다, 예, 저도 에이아이가 있으니까 같이 도움 받아서 같이 나아가 보자고요. 아시겠죠? 고생하셨습니다.